막상 가보니까 사랑의 교회가 왜 이 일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느끼게 됐고,
As a result, 어젯밤에 누가 나한테 문자가 들어왔어요. 이 시대의 종교다원주의, 나 스케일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
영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그렇고 지치고 힘들고 다운돼 있었는데, 근본에 이제 그 고재훈 목사님 설교도 듣고, 그리고 또 성도들의 그 비전도 듣고, 그리고 섬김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그 행사의 모든 절차를 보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. 어떻게 제자를 양육하고 어떻게 성도들을 세워가는지에 대한 교재부터 해서 모든 것들을 다 주는데 너무나 감동되고, 그리고 감동뿐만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앞으로의 목회적인 부분에서 우리 성도들을 연세가 드셨지만 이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이 말씀을 다 전달해야 되겠다. 그리고 가르쳐야 되겠다. 그리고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이분들이 이제 하나님을 진짜 예수를 영접하고 진짜 예수를 고백하고 이런 삶을 사시게끔 내가 인도해야 되겠다. 이런 어떤 감동을 좀 받고 도전을 받고 왔습니다. 네.
이거는 우리 교회의 이벤트가 아닙니다. 이거는 하나님 나라의 사명인 것입니다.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. 이건 너무나 기적 같은 일이에요. 남들은 다 안 된다 하더라도, 남들은 야이로 근처에서 우는 사람들 찾는다 하더라도, 주여 2033년에 이 민족의 50%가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50%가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.